그래서 여기는 어디 안 좋아서 뺐다. 이게 본방오면 여기 좀 주고
아이고, 두부 안주해서 잡어요.
아, 여기 있어. 그건 지나 먹어야지.
아이고, 뭐 저녁에 먹어요. 그거 뭐 빨리 잡수. 새치 새치도 있고 돼지고기도 있고 뭐. 안주해서 잡숴야지. 뭐 쓴바구 캐신다면서요. 쓴바구.
지난 또 삼점권만 됐죠.
삼겹살. <laughs> 아유, 안주거리가 너무 많아도 안 되는데.
내가 가게 저거 이건 저 밥에 줄게.
예? 아이고, 어르신 잡숴요. 아유, 저, 예.
저 많네. 몇 말담인데 뭐.
근데 뭐 지금 봐서는 이게 콩이 뭐 달릴 거, 뭐 따먹을 것 같지 않습니다.
저거는 아직 동서 들거든.
이게 뭐 쭉대기만 남아있는데 이게 언제 알이 찹니까?
아니, 한 달 있어야 그 담배 와.
이게 한 달 동안에 이 콩이 큽니까?
그지. 저따가 의견 계속 크지.
글쎄요. 이게 뭐
꽃이 입에 뭐지, 얼어간, 쌉기 전에 계속 꽃이 늘어요.
빈 쭉대기 같은 게 이게 뭐 언제 이게, 예?
그거 다 내몬다니까네.
야, 이거 뭐 작두로 썰어 놓으니까 얼마 안 되네요, 풀이.
그리고 일어나고, 고금 해가지고 봄에 내고, 봄에도 뭐, 이게 뭐지, 저, 꽃도 좀 가고, 뭐, 땅도 가고, 딴 것도 나 안 갈래도 아도 안 먹지 않아, 자기 아도. 그건 딸내미 거.
이거 뭐 썩어봐야 거름이 얼마 되겠나, 이거.
그래, 그건 뭐야, 내지. 뭐, 꽃이 조금 내고, 짝꿍 짓고, 그 달래지는 조금 내야 돼.
예.
그거는 안 가면 안 되니까.
땅콩이요?
야. 원래는 땅콩만 늦게 가가 내잖아 가지고, 뭐, 알아서 하고.
야, 근데 사람이 세상에 그 옆에 있는데도 새가 와서 제피를
그러면 이 나가자면, 사람보다 잡아놔야 돼. 딱 타먹어. 아까 너 양 9대간짜리 와, 잘못 따라오고 제가.
이걸 글쎄 세상에 주워 먹으니 새가 겁이 없어요, 새들이. 어떻게 그 사람이 옆에 있는데 와서 그렇게 먹지?
아, 그때는 이거 뭐, 새가 이 토비를 안 먹거든. 방에 박사를 몰라도 새가 먹었어. 늘, 뭐지, 저, 비디가 처먹었어. 그런데 어디서 새가 처먹어요.
비둘기도 먹고 새도 먹고 그럽니까?
여, 뭐지, 눈 떨어진 거 다 쳐먹어서 여 대드는 기라고, 제가.
아니, 이게 새들이 좀 새들이 정신이 잘못됐나?
얘는 얘기 전에 농사 안 되면 뱀이 국수 먹는다고.
뱀요?
아까 농사 안 되면 뱀이 국수 먹는다는 기야.
농사.
세월 다 틀려진다고.
아, 세월이 바뀌면
바꾸면 그런데 야, 뭐,
그 뭐
뱀이 국수 먹는다 했어.
세월이 왜
이 옛날에 뭐 부대기는 새가 안 먹었거든요.
세월이 한번 엎어질라 그러나 왜 그러나.
이 세월 변하니까 이 새가 먹는 거고.
어르신 세상이 좀 약간 다르죠?
그 새는 이 천지 지구가 딱 옛날에 서울도 눈이 오더니 지금 눈이 오거든요.
아니 이게 뭔 하여튼 세상의 기운이 약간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. 세상에 뭔 산에 산죽이 다 죽지 않나.
그 서울도 그전에는 뭐 눈이 오다가 말았는데 요새는 눈이 서로 오거든요. 지금 세상이.
그러니까 온도가 점점 온난화가 돼갖고 기후가 온도가 올라가서 그런지, 예, 그래서 그런지
자꾸 변해져요, 기후가. 기후 변해진다고.
변하는 것 같습니다. 확실히.
여기도 그전에 뭐 눈이 한 섞여 왔거든요.
눈 쓱, 색
섞여 와가 돼지 뭐지 차가 찔러자고 그랬는데 요새는 이 눈이 두 자밖에 안 와요.
두 자요.
예, 많이 두 자는 안 와, 요새는. 그 시국이 바뀌었죠.
그 뭐 이제는 강원도 저 높은 산간 지방에서도 사과나무를 심으니까요. 얼마나 따뜻해졌습니까? 옛날에 그저 예전 같으면 사과나무를 뭐 어떻게 심습니까?
옛날에 뭐 감나무 이런 거는 하자는 또 감당이 안 돼요. 그것도 지구의 차가 감당이 안 됩니다. 그 감당, 그 하장 가면 감당이 없어요. 대추나무 이런 거 양성한다고.
예.
대추나무 그 하장 되더라고.
하장에 대추나무가 있습니까?
그래도 그 경북 일로 좀 대추나무 돼요. 그런데 감나무는 그게 안 되더라고.
아니, 정선 쪽에 가면 뭐 대추나무 많은데.
저도 그거 뭐지 감나무 있습니까?
정선에서 감나무, 글쎄요, 감나무를 봤나? 뭐 기억이 잘 안 납니다.
그전에는 옛날에 감나무 없었어. 그 정선 저쪽은.
정선에서 감나무는 못 본 것 같습니다.
옛날에 감나무 하자도 감나무 없어요.
예. 감나무는 뭐
대추나무 이런 거 되는데 감나무 없고.
저 양양 쪽에 뭐 강릉 쪽이나 이쪽으로 가면 감나무가
그냥 감나무, 강릉이 여기 뭐 직접 그 무잖아지.
예.
여기 설악산 저쪽은 감나무 한 개도 없어요.
설악산은 감나무 없습니다.
그 감나무 뭐 참만한 관계 없어. 이 뭐지 경북도 이 뭐지 많이 나오거든요. 뭐지 대추나무.
정선 쪽에 가면 하여튼 대추나무는 많습니다.
대추나무 그건 되더라고.
예.
감나무는 없어.
호두나무, 먼저 번에 인계 쪽에 아는 사람 집에 갔더니 거기는 호두나무도 있더라고요. 호두.
이게 뭐 호두나무 이런 거는 이제 가장 그냥 뭐 그리 안 돼.
화장도 대표도 없어요. 그건 화장 없다.
화장하고 여기하고 온도 차이가
한 달 이상 차이 되죠.
예, 화장 뭐 저쪽 백봉현 그 너머 쪽에 하고 여기하고는 뭐
한 달 차이.
여기가 훨씬 지대가 낮으니까 뭐.
이거 뭐 난데기 아닙니까? 난데기 가깝잖아요. 뭐지요?
예.
난데기 가깝고 그냥 온도가 제일 뭐지 가까우니까.
아유, 이제 이거 마르면 어르신 나중에 이것도 저기 제피 이거 짊어지고 이제 내려가실 판이잖아요.
그 전화해가지고 오면 이제 뭐 팔아요.
전화해서 조금 준다 그러면 팔지 말아요.
이거 물어봐요.
예? <laughs> 너무 조금 준다 그러면 팔지 마십시오.
놔둬도 되지 뭐.
아, 여기 오시는 방문객들한테 팔면 됩니다.
근데 이거 서울 부산에 뭐 다른 사람 어떻게 만나는 오면 다른 좋아야지.
어르신은 뭐 택배로, 어차피 택배로는 못 보낼 수 없으니까 여기 그냥 오시는 분들, 뭐 오시는 분들이 얼마나 뭐 얼마 돼야지, 뭐 팔 게 있어야지 팔지. 말리면 뭐 얼마.
서울 부산에 온다면 그 잠을 죽냐 뭐 산사람이 있나 말로 무슨 이건 산도 안 된다.
여기 뭔 산삼이지? <laughs>
이건 산도 가는 아니 저런 근데 안 돼요. 아, 이건 그거 안 된다.
아, 여기는 아직도 더워. 이쪽은.
아주 좋아요.
예, 여기가 지대가 낮아갖고 여기가 뭐 해발 한 500? 해발 한 500 정도 될 거. 500 조금 더.
내가 좀 뜨거워 못 살아. 온도가.
예, 높은 지역에 높은 고산지대 살던 사람은 여기 오니까 엄청 엄청 더운데요. 더워요.